샬롬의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의지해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꿉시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쉬운 건 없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고 되고 싶고 갖고 싶은데 그대로 되는 건 별로 없습니다. 가능보다 불가능이 더 많기 때문이지요. 세상을 보세요. 능력 있는 사람 많아요. 불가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능력은 뭡니까? 숫자가 능력입니다. 누가 말하기를 그건 불법이라도 다수가 합법으로 고치면 가능하다고 말을 합니다. 세상은 금력을 가진 사람들이, 즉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 해결하는 방법을 있습니다. 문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은 갖고 있음에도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오늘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왜 무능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이제부터 불가능이 아닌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할 수 있는 사람만 존재합니다. 이런 일을, 이런 이 사람들을 능력의 사람이라고 하지요. 우리는 가능의 사람으로 삽시다. 어떤 사람이 가능의 사람으로 살 수 있나요? 첫째, 가슴에 커다란 비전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슴이 빈 사람은 무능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능의 사람이란 능력 있다는 말이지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은 병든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 계시지 않았어요. 제자들에게 부탁했는데 고치지를 못했습니다. 왜? 무능했기 때문이지요. 오늘 교회 지도자들 여러분들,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그런데 병든 이들을 고쳐보셨습니까? 원래 돌팔이 의사는 말이 많습니다. 요즘 강단도 그렇지만 말이지요. 강단도 그렇단 말이지요. 구원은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했습니다. 병든 아들을 데려온 아버지는 예수님은 계시지 않지만 제자들은 고칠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가능입니다. 예수님은 하셨습니다. 요즘 신자들은 예수의 제자인 목회자에게 기대를 걸었었습니다. 믿음으로 기대해 보셨나요? 치유 가능했습니까? 실망시키지 않았나요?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제는 가능의 사람이 돼야겠습니다. 어떻게 가능의 사람이 됩니까? 비전에 가져야 되는 겁니다. 비전이 뭡니까? 비전은 삶의 설계도입니다. 건축할 때 설계도 없이 집이 지어질 수 없지요. 계획입니다. 두 번째 비전은 희망입니다. 우리 가슴에 큰 희망의 꿈을 품고 살아야 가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루즈벨트는 소아마비 장애자였지만 대통령을 지냈습니다. 그는 한 번도 절망한 일이 없었답니다. 그의 친구는 같은 소아마비였는데 비전 없이 실망하고 고생하며 살다가 인생을 마쳤답니다. 비전이 뭡니까? 비전은 삶의 목표인 것입니다. 하루길을 걸어가도 목적지가 있고 적은 일을 해도 목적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비전은 뭡니까? 안목입니다. 안목이란 무엇이에요? 사물을 보는 각도인 것입니다. 미래를 앞당겨 보는 것입니다. 안목 있는 사람은 선택을 바로 합니다. 일시적인 쾌락보다 가치 있는 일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가능한 사람 되기, 되기 원하시면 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뭐가 힘입니까? 비전이 힘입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목표를 세웁니다. 그러나 힘이 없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겁니다. 영국의 버틀란드 러셀은 힘을 세 가지로 구분했지요. 첫째 힘은 물리적인 힘인데 폭력, 탄압 등이고, 둘째 힘은 경제적인 힘으로 수입과 이해관계에서 행사된다고 했습니다. 셋째 힘은 영향력으로 교육과 종교, 신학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과학적인 의미에서 힘은 모든 에너지의 구원이라고, 근원이라고 말합니다. 그 힘이 돈일 때에는 재력이고, 벼슬일 때는 권력이고, 지식일 때는 실력이고, 육체적인, 육체적일 때는 체력이지요.
체력이 좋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인품이 훌륭하고 존경받을 만큼 선한 양심이 있다고 그 사람 존경하는 게 아니라 힘 있는 자 앞에 모여듭니다. 그럼 여러분 힘 있습니까? 사랑도 힘입니다. 단결도 힘이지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힘은 바로 믿음의 힘인 것입니다. 어떤 이는 신념을 믿음이라고 착각합니다. 신념은 자기 확신이지, 자기 확신일 뿐이지요. 신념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자신이 정하고 생각하고 결심한 거지요. 믿음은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책임져 주심을 확신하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믿음 중에 자연적인 믿음이 있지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참된 믿음만이 힘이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 믿음이에요. 출애굽기 십사 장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들이 출애굽을 했지요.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전진 중에 있는데 앞에 홍해가 가로놓여 있습니다. 뒤를 쳐다보니까 애굽 군대가 진격해 옵니다. 길은 없습니다. 백성들은 죽음을 생각하고 울부짖습니다. 통곡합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그들은 홍해만 보았습니다. 죽음을 생각했습니다. 모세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보는 겁니다. 불가능이 아닌 가능을 보는 겁니다. 믿음은 현실의 시작이나 현실적인 것이 시작이나 과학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실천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전문적인 사람이 무슨 말 하느냐가 아니라 우리 주님 하신 약속을 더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두 번째, 믿음은 성경 말씀을 의지하고 행하고 사는 겁니다. 어느 젊은 여집사님이 폐암에 걸렸답니다. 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주변의 모든 이들이 안 됐다고. 젊은 아름답고 젊은 여인이 믿음은 좋은데 죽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가 나는 평생 예수 믿어도 성경 읽어보지 못했는데 성경을 한번 읽어보고 죽, 죽어야 하겠다고 생각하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읽는 가운데서 저가 저쪽에 맞음으로 너는 나음을 얻었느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확신이 생겨서 믿게 되었습니다. 나는 나았어. 나는 나았다. 어머니에게 말합니다. 어머니, 죽 좀 주세요. 죽을 마셨습니다. 또 주세요. 다음에 또 먹었습니다. 이제는 밥을 주세요. 먹습니다. 어머니가 생각합니다. 딸이 마지막으로 세상 떠나기 위해서 밥 한 그릇 먹고 가는가 보다. 그래서 사실상 그 여인은 죽지 않는 거예요. 또 먹고 또 먹고 건강해졌습니다.
그 여인은 어떻게 나았습니까? 말씀을 붙잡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너는 나음을 얻었다. 아멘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뭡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 믿음이고, 성경 말씀 의지하고 사는 게 믿음이고, 믿음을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마음으로 혹은 목소리 높여 주여 믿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꾸 뭐라고 말해요? 믿는다는 고백이에요. 자기 확신입니다. 그 성경을 자꾸 외우세요. 고백하세요. 주여 믿습니다. 내가 믿사오며, 내가 믿사오며, 전능하신 아버지를 믿사오며 믿는 거예요. 믿음은 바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부인 예수를 잘 믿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반대를 하지 않았어요. 교회는 나가자고 해도 교회는 안 갑니다. 남편은 되는 이가 위험한 교통사고를 만났습니다. 다행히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목사님 오셔서 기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신앙생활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부인은 너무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간증하는 것이지요. 여보, 내가 그렇게 교회 가자고 할 때 내 말 듣지 않아서 나는 기도하기를 우리 남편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서라도 예수님께 주세요. 그렇게 기도해 시장 가세요. 진작 나갔으면 다리는 안 부러졌지요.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고백이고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응답되는 것이고 믿음은 능력이 되는 것이에요. 믿음을 가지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불가능은 없습니다. 가능한 사람으로 바꿔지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믿음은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주님은 주무시고 계신 것입니다. 나 자신이 할 수 없으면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하십니다. 그게 기적이지요. 디마스라는 분이 사업하다가 실패했습니다. 빚 때문에 앉게 되었답니다. 빚 갚기 위해서 전략하고 참조도 하지 않고 일했습니다. 해결이 안 됩니다. 기도하다가 그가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내가 주인이 아니야. 진정 주님은 예수님이시고 나는 사원이야. 그 다음부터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아버지 알아서 하십시오. 결제해 주십시오. 어떻게 할까요? 묻고 주님 말씀하신 했다는 것이에요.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됐답니다. 디마스의 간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믿음을 가져보세요. 불가능을 가능한 사람으로 바꿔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모든 염려 주께 맡겨버리라. 맡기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은 불가능이 가능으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은 세 번째 전략이 있습니다. 전략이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전략이 있다는 것이에요. 전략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 주, 우리 주님은 우리가 실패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실패하는 건 뭡니까? 전략 부재입니다. 사탄은 전략이 있는데 우리는 속수무책, 무능력하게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전략으로 유혹에 넘어지고 자신도 망치고 가정도 파탄되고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유혹에 의해 넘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작전을 갖고 있어야 됩니까? 십자가 신앙을 이 십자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편하게 살고 살자고 하는 것은 전략이 잘못된 것이에요. 마귀는 우리에게 절망감을 줍니다. 십자가 신앙을 포기하게 만들어요. 다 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이 안 되는 세상이야. 너만 되려고 하면 안 돼. 안 돼. 이게 정상이야. 이게 마귀가 쓰는 전략이에요. 우리는 전략을 바꿔야 됩니다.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지게 되는 것이에요. 뭐가 방법입니까? 예수가 방법입니다. 그분이 계시면 가능입니다. 승리의 전략이 무엇인가요? 첫째가 기도입니다. 기도가 전략입니다. 어려우면 하는, 어려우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기도하세요. 기도해 보세요. 지혜로운 자녀는 힘들고 어려우면 누구 찾아갑니까? 엄마 찾아가지요. 엄마, 나 힘들어 못하겠어. 엄마 도와줘. 우리 사랑, 우리는 사랑하는 주 예수님을 찾아가십시다. 하나님을 찾아가십시오. 우리 주님, 난 어렵습니다. 이걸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면 우리 아버지가 다 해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왜 걱정만 하십니까? 왜 무능한 사람이 되어 있습니까? 기도가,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수없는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인간 방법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람 만나서 같이 식사나 하십시다. 인사나 하고 그자 그짓 안 했습니다. 엎드리면 해결됩니다. 포기는 하지 맙시다. 계속 기도해 보세요. 불가능의 가능으로 바뀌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전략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힘으로 못하고 능으로 못하지만 오직 성령으로 되느니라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돈으로, 권력으로, 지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물론 그것으로 될 수 있는 것도 있지요. 그러나 사람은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성령의 능력은 무능한 사람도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시는 겁니다.
사명을 다하게 하십니다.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권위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상상 못할 비전 꿈을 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모든 것을 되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우리 주변의 조건은 모든 것이 불가능입니다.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영적인 사람이 됩시다. 이를 위해서 첫째, 가슴에 다른 이가 갖지 못한 큰 비전을 가지십시다. 두 번째, 힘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힘은 믿음입니다. 큰 믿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세 번째, 영적인 전략을 가져야 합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가 갖지 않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것을 소유함으로 불가능의 현실을 가능으로 바꿔 인생 승리, 영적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